어때?
안녕하세요. 저는 레크입니다.
아, 안 돼.
저 이제 지금 저 맵에 들어갈 건데요. 시작합니다.
좀 안 뜨는 것 같은데요?
이거 dropper야.
왜 안 뜨는 건가요?
세노트 씨도 지금 먹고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다 날고 있어요, 왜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니, 다들 날고
깜짝이야.
근데
있냐고.
안녕하세요, 리타입니다.
왜 스킨이 왜 악당이세요?
저 악당이 아니고 히어로인데?
아, 이거 악당 스킨이에요. 좀 스킨 좀 바꾸고 오세요. 원래 스킨으로.
아, 네.
엄마, 이거 뭐예요? 이거 누구 거? 이거 누구 맵이에요? 깜짝이야.
잠깐 스킨 좀 바꾸고 오시죠. 이거 잠바, 원래 스킨 이거 잠바 스킨으로 네, 좀 스킨 바꾸시게요?
이번에 이걸로 바꾸겠습니다.
오늘 한번 dropper를 한번 해볼 거예요.
지금 제가 전에 세노트님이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저 이거 안 했어요.
이거 했었지 않았어?
레크 떴다. 한번 저 먼저 한번 해볼까요? 저는 스킨 바꾸셨어요.
아, 저 스킨을 바꾸네요.
저는 dropper예요, dropper.
저건 뭐죠?
삐요!
저 좀 도와주세요!
이거 너무 빠릅니다.
죽었네요.
네, 이게 멀미나는
잠깐만요.
저 다시 또 해야 돼.
진짜? 저 지금 천천히 가고 있어요, 저 지금.
저 살았습니다.
생명피 채우고.
살았군요. 다시 빠집니다.
어디에요? 어디 있어요?
나 살았다!
나 죽었어.
나 살았다!
나 죽었어.
나 살았다! 나 살았다!
지금 저 죽었습니다. 아, 잠깐만요.
그래요? 오케이.
잠깐만요.
누가 쳤어?
<laughs>
누가
바이.
안 돼!
쳤습니까?
빠빠이.
누가 쳤어요?
건물의 높이 제한은 100.
저입니다. 아, 나 죽었네.
저 치지 마요.
네.
난이도 좀 낮춰주세요.
좋다. 띵! 띵! <laughs> 웃기네.
죽으실래?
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이봐요. 지금.
나 지금 노란색에서 살았어. 살았어.
알았어?
빠빠! <laughs>
저가 물 어디 있는지 저가 알아요.
빠이! 뭐, 또 죽었네.
왜 죽은 거지?
아, 나 죽었네?
잘 죽었습니다.
저 죽을 거야.
아, 죽을래요?
엄마.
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저 죽었어요. 아, 세나트님.
이거 깨는 사람 dropper 고수로 인정해줄게요.
와, 진짜 잘하는데요? 세나토님, 빠이빠이.
어머.
여기 계셨군요, 빠이빠이! <laughs> 참나 웃긴 사람들이군요.
오, 씨.
<laughs> 위치.
뭐야.
전 잠깐 여기 있겠습니다.
나 죽었습니다.
자, 이제 레크씨 안녕하세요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
이거 제한 시간 15분인 거 알죠?
네, 당연하죠.
당연히 알죠.
저 왜 모르겠습니까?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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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모르는 사람도 있어요.
나 난간이 떨어질 뻔.
아, 저 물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. 저 물 어디 있는지 알아요.
그럼 먼저 뛰세요.
그래요?
전 먼저 안 뛰겠습니다.
오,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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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와, 씨, 오늘. 아, 저 사키가 있었나?
왜? <laughs> 안녕하세요, 레크씨. 그럼,
Hello, 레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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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잠깐만.
Why?
어머!
Why?
오씨, 뭐야.
이 사람, 잠깐!
어, 저 살았습니다. 야, 아, 아, 아! 또 죽었군요.
진짜 왜 계속 죽는 걸까요? 그냥 자살할래.
아, 근데 저라면 나 깰 수 있었는데, 진짜.
잠깐만요. 버스.
어디까지 오셨는데? 너 왜 그러니?
dropper 정말 못하시네.
다행이다. 그래도 생명생존하고 가겠습니다.
나 지금까지 저가 제일 높이, 저가 제일
왜? 방송사고. <laughs>
빠이빠이.
방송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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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사고.
<laughs> 와, 진짜 웃긴데?
니 때문에 죽었잖아.
빠이빠이.
세노트씨.
잠깐만.
랄랄랄라.
기기기, 기기기기.
죽는 건가? 드디어 다시 떨어지는데요.
여기, 여기, 아, 여기 계속 하면 되나? 이렇게. 계속, 계속.
죽었네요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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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살았습니다! 저 지금 4단계까지 성공했는데요? 저 지금 4단계까지 성공했습니다.
오이씨.
아, 진짜 아쉽다.
진짜 4단, 4단계에서 진짜 떨어지는데요.
저 4단계에서 통과하는 사람이에요.
그러니까요, 엄마. 같이 죽어.
나! 나! 한 방, 한 방이야, 한 방. 진짜 웃기네요.
네.
일단 제가 목숨이 별로 없으니, 엄마.
살았네?
엄마!
<laughs> 아, 나 진짜 웃긴데?
<laughs> 엄마! 야, 니 때문에 죽었잖아.
와, 나도 죽었잖아! 잠깐만, 아줌마.
그만하자, 진짜. 나 그럼 셋이 같이 어때요? 레크님 뛰고. 그럼 제가 뛰겠습니다.
오, 나 살았어. 와, 나 왜 이렇게 죽냐?
이거 왜 이렇게 죽었죠? 저 진짜. 왜 이렇게 저희 잘 죽을까요?
이렇게 이거 언제 맞히는 거예요, 님? 저 잘하면 깰 수 있었는데.
왜 자꾸 죽는 걸까요?
나 살았고요.
전 진짜 자꾸 죽습니다.
아, 저 자꾸 죽는데요?
오씨.
잘 떨어지세요? 안 돼.
아, 나 진짜.
여러분, 이거 너무 어려운 dropper 같아요.
아, 진짜 어려운데요?
딴 걸로 바꾸면 안 될까요?
아, 저 맵이 요거밖에 없어서 지금.
<laughs>
아, 나 또 죽었네.
어이, 빠바!
진짜 와.
진짜 못하군요.
어이가 없어요.
어이가 없어서? 어이가 없네.
예.
어제, 어제! 나 왜 이렇게 많이 죽어?
이봐요.
저기요, 저가 지금까지 최고 기록이에요.
몇 단계까지 가셨습니까?
저 지금 마지막에 거의 다 왔는데 죽은 거예요.
아, 진짜요?
응, 나 살았어.
어이씨.
<laughs> 아, 나 진짜 웃긴데? 아, 누가 때렸어?
아, 진짜?
와, 나 진짜. 와, 네가 저런 사람을 다 봤나? 와, 나 진짜.
일단 여기서요.
와, 나 진짜. 나 진짜 저런 사람을 다 봤나, 내가?
일단 할게요.
어휴, 어휴, 어휴.
오스.
먼저 살았다, 먼저 살았다.
<laughs> 저 어떡해요?
아이씨, 죽으라고, 씨.
저기요! 저 피 한 칸 남은 상태였다고요.
내려오는 공격. 죽고.
죽겨 말았다 내려왔네.
아, 진짜 용.
전 살았습니다.
지금 모비전이 지금 몇 분이시?
아, 네!
아, 지금 7분 지나셨네요, 모비전이.
아, 그래도 아직.
몇 분 남았어요?
지금 8분 남았어, 지금 약 8분.
약 8분이요? 아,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?
지금 8분 남았어.
이 맵 너무 어려운 거 아세요? 근데 왜 저거 한 칸 없는 줄 아세요? 왜 저거 한 칸 없는 줄 아세요?
아, 나 또 죽었네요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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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진짜.
죽었네요.
아, 진짜 왜 죽는 거야?
저 엄청 잘.
저기요, 이거 진짜 어려운
오.
나
dropper예요.
오, 오.
죽습니다. 죽습니다! 저 땅에서 죽었거든요, 나 지금.
자, 아, 그럴 바에는요.
와, 진짜. 와, 진짜 그럴 바에는 죽죠.
이거 진짜 어려운 dropper예요.
오, 오.
요르레리호.
저 할 수 있어요.
와, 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저 통과했나요?
아, 저 지금. 죽고요?
일단 생명은 다 충전하고.
잠깐, 난이도 좀, 잠깐, 난이도.
어.
저기요.
잠시만요.
난이도 좀 낮춰주세요, 난이도. 네, 난이도 좀, 난이도가 높아서 생명피가 안 차잖아요. 난이도가 높아서. 아, 그냥 리스크네요.
좀 다행이고요.
이제 난이도 낮춰졌나요?
아마도요. 어,
초록 베이비, 초록 베이비.
나 살았네.
아, 진짜.
다들 또 죽으시네요.
정성열, 띠! 슈!
빠바!
이 dropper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?
아, 저도 잘 모르겠네요.
저 자꾸 떨어져요, 와.
저도 살았어요?
어휴. 야. 뭐야.
아, 진짜 웃기네.
오, 나 깼다! 나 깼다!
깼어요? 와, 그럼 오늘은 세노트님이 이긴 거네요.
나 깼다! 나 깼다!
정말 대단하십니다.
와, 정말 잘하시네요.
나 깼다! 나 깼다!
맵을 만든 사람이 못 깼으면 정말 놀랐어요.
저 맵 안 만들었네.
저기요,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아이고, 우리 새끼들.
와우. 지금 세노트 씨가 지금 욕을 하고 난린데요?
진짜 욕 안 했어요.
지금 새끼라고 욕하지 않습니까?
아니, 아이고, 우리 손자들. 손자, 손녀들.
무슨 그딴 소리는 하지 마라.
좀 물 좀.
죄송합니다. <laughs>
아이고, 애구머니.
죽고요? 죽고요?
아씨, 아, 왜 나 5단계까지 성공했는데.
잘 죽었습니다.
이만 여기 마치자.
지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이번에 4명 하는 거 어때?
좋아요, 구독하기 버튼, 빠이빠이.
더.